치앙라이의 또 다른 진풍경은 토요일 밤에 볼 수 있다. 약 일 킬로미터의 긴 노점 행렬이 장관을 이루는 야시장 골목이다. 이날만 되면 많은 사람들이 밖으로 나올 수밖에 없는 유혹에 빠진다. 각종 생활용품은 기본이고 치앙라이의 모든 길거리 음식은 다 나온 것 같다. 축제가 따로 없었는데 그중 눈에 띄는 것은 곤충튀김이다. 귀뚜라미 튀김은 치앙라이 사람들이 과자처럼 즐겨 먹는 간식거리라고 한다.
ก็มามาบ่อยค่ะที่นี่แล้วก็อาหารเยอะแยะเลยมีแมลงด้วยอันนี้เขาเรียกว่าจิ้งหรีดค่ะแบบเป็นแบบนี้ลองลองทานดูไหมคะ
양식 귀뚜라미인 줄 알면서도 먹으려니 선뜻 내키지 않았다. 굳은 결심을 하고서야 하나를 맛볼 수 있었다. 담백하고 고소했다. 밤의 열기가 후끈 달아오른 광장이 눈에 들어왔다. 음악에 딱딱 맞춘 춤 동작이 예사롭지 않아 보인다. 단순한 음악과 함께 동작도 간단해 남녀노소가 모두 쉽게 즐길 수 있다. 그 흥겨움에 나도 동참했다. 노래마다 율동이 조금씩 달랐지만 배우는 게 그리 어렵진 않았다. 순수해 보이는 치앙라이 사람들, 그들에게서 친밀감을 느낄 수 있었다.